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사 회차 로또 일 등 키 찾기 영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한 개만 예측해 주시는 그런 영상이고요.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지력 강자분들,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는 영상입니다. 자, 직전에 출연 번호만 살펴봅니다. 천삼 회차 일 번, 사 번, 이십구 번, 삼십구 번, 사십삼 번, 사십오 번, 보너스가 삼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. 자, 직전에는 십 번대가 없었고요. 그리고 사십오 번이 이월이 됐네요. 자, 그럼 직전에 차 출연번호 일 등 키 찾기 적중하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을 적중하신 분은 낭만난세스님, 아모로님, 우프님 이렇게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사 번은 착불님, 김정환님, 청송이님 이렇게 역시 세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. 이십구 번은 이영만님, 김상수님, 비결인님, 삐삐님, 김선비님, 금달마녀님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. 삼십구 번은 아기곰님, 강민정님, 백만불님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사십삼 번은 나 혹시 당첨님, 이춘희님, 정수고님, 윤정수님, 박성건님, 슈퍼진님, 주성김님 이렇게 총 일곱 분이 예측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사십오 번은 어, 적중하신 분이 안 계시네요. 이게 이열수인데 이열수로 보신 분은 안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십일 번은 행복소신님, 꽃님님, 코코리님, 신성국님, 천둥소리님, 적중님 이렇게 총 여섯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. 자, 일 등 키찾기 적중해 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직전에 차 또 앞에 이 번호를, 자, 직전에 차 이 적중하신 이 일 등 키찾기를 또 고정수로 넣으시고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는 상위 당첨될 확률이 높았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오 등 이상 많이 당첨되셨기를 희망합니다. 자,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하신 번호 쭉 댓글을 통해서 한번 살펴봅니다. 우리 구독자 예측 통계 한번 볼까요? 구독자 예측에서는 토요일까지 정 보니까 사 번이 있었고요. 그리고 사십삼 번이 있었네요. 사 번과 사십삼 번 그리고 일 번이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 예상에서는 세 수가 있었네요. 삼십일 번, 사 번, 사십삼 번에서 세 수가 출연했습니다. 그리고 예질 강자분들 일곱 수에는 보니까 삼십구 번이 출연했고 그리고 삼십일 번 또한 출연했습니다. 두 수네요. 실전 강자분들은 보니까 역시 일 번이 있었고요. 그리고 이십, 이십팔 년, 여기 이제 이십팔, 이십구죠. 그리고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일 번이 있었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이십팔, 이십구니까 직전에 자 통계에서는 그래도 토요일까지 세수, 두수, 두수 상당히 많이 출연했습니다. 자, 그럼 직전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 직접 예측하신 번호 살펴봅니다. 주성기님 사십삼 번 적중해 주셨고요. 모두들 대박 나십시오 하셨는데 적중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쭉 살펴봅니다. 어떤 분들이 적중하셨는지. 착불님 사 번 적중하셨네요. 이번에 차는 꿈수로 가봅니다. 아, 사 번이 꿈수였군요. 적중하셨습니다. 슈퍼진님 사십삼 번 기대합니다 하셨는데 사십삼 번 출연했습니다.
그리고 우리 김정환님 사 번 차수 칠 번 하셨는데 범정가자 화이팅 하셨네요. 사 번 출연했습니다. 김정환님도 상당히 예지력이 강하신 분입니다. 이영만님 이십구, 삼십 하셔서 이십구 번 적중했습니다. 이상하게 영 번이 자꾸 땡기네요 하셨는데 회원님들 좋은 주말 되세요 하셨고요. 이영만님 적중하셨습니다. 이십구 번. 그리고 쭉 한번 살펴봅니다. 낭만난세스님 일 번 예상합니다 하셨는데 일 번 출연했습니다. 아기고님 삼십구, 사십 하셨는데 느낌이 와요. 삼십구 번 출연했습니다. 행복소재님 역시 삼십, 삼십일 하셨는데 아, 삼십일 번 적중하셨네요. 강민정님 삼십구 번 예상합니다. 적중하셨습니다. 출연했습니다. 아브람님 역시 일 번 적중해 주셨고요. 청송이님 사 번, 오 번 하셔서 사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조금 내려가네요. 꽃님님 삼십, 삼십일 하셨는데 삼십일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김상수님 이십구 번 예상합니다. 이십구 번 출연했습니다. 그리고 쭉 내려갈까요? 해바라기님은 아 우리 사십삼 번 차수에서 적중해 주셨네요. 우프님 일 번, 이 번 연 번 예상해 봅니다 하셨는데 일 번 출연했습니다. 비결이님 이십팔, 이십구 역시 연번 이십구 번 적중해 주셨네요. 또 한참 갑니다. 백만불님 늦어서 죄송합니다. 삼십구, 사십 번요 하셨는데 삼십구 번 출연했습니다. 삐삐님 연번 이십구, 삼십 하셨는데 역시 이십구 번 출연했네요. 나 혹시 당첨님 사십삼 확신수였군요. 야, 역시 나 혹시 당첨님도 대단하십니다. 사십삼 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습니다. 이춘희님 사십삼, 사십사 하셨는데 사십삼 번 출연했습니다. 저도 직전에 개인적으로 사십 번대가 꼭 필히 출연할 것 같았는데 저는 사십사 번을 봤습니다. 음, 행복산자님 사 번 이십팔 번을 이십육, 사 번으로 수정합니다. 이렇게 하셨는데 아, 요거는 수정해서 오히려 철됐네요. 그러나 사 번 차수도 행복산자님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놓고 조합을 하셨겠죠. 수정해서 차수로 이렇게 갔네요. 쭉 갑니다. 정수고님 사십삼, 사십사 하셨는데 사십삼 번 출연했습니다. 답사이로 막가님 역시, 어, 차수에서 사십삼 번 적중해 주셨네요. 그리고 페가수스님 삼십사, 차수 사십삼 하셨네요. 차수에서 적중해 주셨습니다. 차수는 기록하지 않고요. 차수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본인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올리는 것이고, 통계나 이런 것들은 딱 한 수, 한 수만 통계로 잡겠습니다. 기록도 하고요. 쭉 봅니다.
코크리님 삼십, 삼십일 하셨는데 삼십일 번 출연했습니다. 윤정수님 사십삼 번 봅니다. 사십삼 번 출연했습니다. 우리 조정근님은 아마 여기 오 번 차수 사십삼 하신 것 같아요. 차수에서 적중하셨네요. 여기는 딱 한 수, 그리고 연번일 때만 이제 두 수 이렇게 가능합니다. 신성국님 삼십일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박성근님 사십삼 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고요. 천둥소리님 역시 삼십일, 삼십이 하셔서 삼십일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김선배님 이십팔, 이십구, 이번은 나와라 하셨는데 이십구 번 출연했습니다. 건달마녀님 이십구 번 역시 깔끔한 적중이시네요. 적중님 삼십일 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습니다. 어, 끝까지 갑니까? 예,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직전의 차죠. 천삼 회차 일 등 키 찾기 이렇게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천사 회차입니다. 천사 회차 필출번 많이 예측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